용인의 이모저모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행복한 용인 탐방 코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맛있는 음식으로 추운 겨울을 보내는 이웃과 따뜻한 정을 나누는 사람들, 요리봉사단 아사모 여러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려운 이웃들과 나눌 맛있는 요리 준비로 분주한 아사모 회원들 지금 만나보시죠.
추운 날씨와 함께 꽁꽁 언 세상을 따뜻한 마음으로 녹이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의 아사모 회원들입니다. 아침부터 어르신들이 모여 계신 연꽃마을을 찾아 짐을 나르며 분주한 모습인데요. 아사모는 어떤 단체일까요?
예, 저희는 그 이천오 년 이월에 그 최초 사 명이 예, 조리사가 모여서 시작하게 됐어요. 시작은 좀 미약했죠. 미약했고 조리사 세 명, 네 명이 그 요리의 재능을 어떻게 하면은 사회에 좋은 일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 많은 그 회원이 모였어요.
재능을 나누자는 의미에서 시작된 아사모. 봉사와 나눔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나누는 것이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요리사들이 모여 시작된 단체답게 가장 자신 있는 건 음식 만들기겠죠?
예, 오늘 메뉴는 삼계탕이고요. 이제 연세도 많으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제 기력도 보충하시고 그래가지고 삼계탕으로 메뉴를 잡았습니다, 저희들이.
오늘의 주재료인 신선한 닭과 재료를 손질하고 거기에 사랑이라는 양념을 가득 담아 요리를 시작합니다. 평생 출장 요리사로 일하다가 퇴직 후 아사모에서 삼 년째 봉사하고 계신 어머님. 어르신들이 맛있게 드실 생각을 하면서 만드니 어떤 음식을 만들 때보다 더욱 정성을 기울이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대한어머니회와 함께 합동봉사를 하는데요. 봉사라는 이름에 모두 하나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즐거운 거지요. 어, 내가 봉사한다는 것보다도 여러 사람이 즐거워하니까 나도 그냥 저 생의 활력을 좀 느끼는 것 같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식이 만들어지는 동안 다른 곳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음악회가 펼쳐졌는데요. 색소폰을 연주하는 재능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아버님. 젊은 시절 밴드를 하며 쌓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합니다. 이렇게 아사모에는 요리사, 음악가뿐만 아니라 주부, 학생, 인테리어 디자이너, 마술사 등등 다양한 재능을 가진 분들이 모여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 자신을 위해서 제가 너무 더 즐거워요. 음, 봉사라고 말은 봉사지만 남을 좋아하는 걸 보면은 내가 더 즐겁고 내가 너무 더 행복해 보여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각자가 가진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고 또 누구보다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나누는 분들을 보니까요. 제 마음까지도 훈훈해지는데요. 봉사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드디어 김이 모락모락 영양 가득한 삼계탕이 완성되는데요. 어르신들이 드시기 편하게 직접 손으로 손질해드리는 봉사자들. 어르신들도 맛있게 드시는데요. 그런 어르신들을 바라보며 추운 겨울을 건강하게 나시길 기원해 봅니다.
예, 현재 그 용인시에서 재능나눔을 실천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그 저희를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은 그 전국을 향해서 저희들이 뛰어가겠습니다. 예, 힘차게 뛰어가겠습니다.
남을 돕는 것이 봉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함께 나눌 때 더 행복하다는 아사모 회원들. 앞으로도 그 따뜻한 마음이 계속 전해지길 바랍니다.